에른스트 마이어는 이십 세기 생물학의 지형을 바꾼 거장으로 평가받는 진화생물학자입니다. 천구백사 년 독일에서 태어나 미국에서 활동한 그는 백 년 가까운 생애 동안 생물학 전반에 걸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종 개념에 대한 논의에서 생물학적 종 개념을 정립하며 생물들이 생식적으로 격리되어 있다는 기준으로 종을 정의하는 방식은 오늘날에도 진화생물학의 핵심 기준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마이어는 원래 조류학자로 출발했지만 천구백삼십 년대 남태평양 지역에서 수행한 현장 탐사를 통해 자연의 다양성과 종 분화의 실제 과정을 가까이서 관찰했습니다. 이 경험은 그가 종의 개념에 깊이 천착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고, 결국 천구백사십이 년 Systematics and the Origin of Species라는 저서를 통해 종 분화에 대한 현대적인 이론을 정립하게 됩니다. 그는 진화체계학이라는 분야를 개척하며 계통학과 진화론을 통합한 새로운 분류 체계를 제안했습니다. 이를 통해 단순한 외형적 유사성이 아닌 공통조상과 분기적 관계에 기반한 분류 방식이 강조되었고, 이는 오늘날 계통학과 분류학의 중요한 기반이 되었습니다. 또한 그는 진화적 종 개념을 발전시키며 종 분화를 시간축으로 이해하는 접근을 가능하게 했고, 진화생물학과 분류학의 이론적 통합을 추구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현대 종합이론 The Modern Synthesis의 핵심 인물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마이어는 평생 동안 칠백 편 이상의 논문과 이십여 권의 저서를 집필했으며 생물학과 철학, 과학사 등 다양한 분야에 걸쳐 폭넓은 통찰을 남겼습니다. 특히 백 세를 넘긴 고령에도 불구하고 왕성한 학문 활동을 이어간 점은 많은 과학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습니다. 그의 업적은 단지 학문적 이론을 넘어 생물 다양성과 진화의 과정을 이해하는 데 필수적인 기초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에른스트 마이어는 우리가 종이란 무엇인가를 질문할 때 반드시 떠올려야 할 인물이며, 그의 사상은 오늘날에도 진화생물학과 생물 분류학의 토대를 이루고 있습니다. 과학계를 빛낸 곤충학자들 더 많이 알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